오늘 지금 월요일인데 원래 오늘 그냥 테스트 영상을 하나라도 조금 올려보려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<laughs> 마이크가 잘 안 잡히네요. 조금 더 선명하고 또박또박 말해서 잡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팝필터가 있어서 팝필터를 치울 수도 없고 내 책상이 구조상 문제 때문에 이걸 치울 수도 없고 참 어렵습니다. 아주 어려운 문제예요. 책상도 개판이고 책상도 치워야겠다. 원래 항상 이럴 때 갑자기 책상 정리하는 거죠. 다 고쳐! 다 고쳐! 그래! 다 고치란 말이야. 이게 많이 붙어있으면 더 저게 게이지가 잘 뜨나? 살인마가 와도 이거는 누굴 먼저 때려야 될지 고민을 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린 열심히 수리하면 됩니다. 오케이, 갑시다. 달려! 도망가 볼게요. 최대한. 최대한 도망을 가야 하니까. 아직 살인마가 뭔지 못 봤어요, 저는. 그런 거 보는 법을 잘 몰라서 <laughs> 지금까지 봤던 게 아니네요. 투명해지는 애랑 막 전기 충격 일으키는 애. 저거 뭐야? 여기 회귀망측하게 생겼어. 왠지 모르겠는데 저 친구 그냥 가만히 있네요. 꽁승 나이스. 개이득이고요. 꽁승 개이득입니다, 여러분. 아, 이것도 이렇게 방송각을 잡아주네. 최대한 점수 빨아먹죠? 숨긴 건가? 아니면 저 근접 공격을 하고 있는 건가요? 아니면 서있으면 원래 저렇게 되나요? 근데 그냥 서있는 거 치고 너무 팔 많이 때리지 않아? 이얍! 이얍! 저 친구 더빙하는 게 더 재밌겠다. 아니 무슨 살인마가 저래. 이러면 재미가 없잖아. 아, 이러면 재미가 없어 친구. 벌써 2개 남았다고. 나 이거 수리하면 하나 남아. 분발하라고. 어떻게 된 거야?
힘을 내, 친구. 빨리 재접속하라고. Reconnect해, 빨리. 이 친구 좀 놀리러 가봅시다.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. <laughs> 아, 자가치료하고 난리 났죠? 이거 거의 뭐 점수 막 벌게 해주는 막 그런 것 같은데. 아유, 굴하지 않고 치료합시다. 이것도 이게 있네. 난 수술도 이게 있는지 몰랐어. 한 번 더. 도와주세요, 선생님들. <laughs> 나 조금 더 앞으로 나가야겠다. 아, 이 친구가 점수를 주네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다들 하나씩 친해지는 거죠. 아, 좋습니다. 나는 탈출할게요. 이거 나와봐요. 낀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 나 꼈어, 친구들. 오케이, 내가 치료해줄게, 친구. 아, 미안해. <laughs> 고의는 아니었어. 고의는 아닌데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다고. 생각보다 치료가 저거 수리하는 것보다 더 많이 뜨는 것 같아. <laughs> 나가고 싶어. 이게 더 고통스러워. 탈출하고 싶다고. 이게 뭐, 이게 다 뭐하는 짓이야. 아, 아파, 친구야. 칼침이야? 아니, 이래도 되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나 탈출하고 싶어. 난 이제 탈출할 거야. 난 탈출을 할 거라고. 아, 이렇게 불이 들어올 때마다 소리가 크게 울리네요. 갑시다. 탈출 성공! 아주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.